자, 이백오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가 라고 했으니까 식을 어떻게 쓰면 되냐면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 dx 라고 하는 요 친구가 이제 뭐가 된다는 얘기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된다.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얘들아, 얘가 부정적분 얘기 문제 풀 때 어떻게 많이 하라고 했냐면 그냥 적분을 진짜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미분을 하라고 했었죠. 그래서 여길 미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가 여기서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면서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에프 삼이 십이 되는구나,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